안녕하세요. 크로스 디자인입니다. 지금부터 유비쿼스 홈페이지 리뉴얼 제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크로스 디자인에서는 네 가지의 큰 강점을 기준으로 홈페이지에 대한 제안을 하고 있는데요. 현재 유비쿼스가 그 강점 부분을 맞춰드리는 데 있어서 얼마만큼 효율적일지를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바로 홍보 부분인데요. 검색 기반 부분이 얼마만큼 매칭되어 있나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홈페이지는 당연히 리뉴얼 되기 때문에 검색 부분에서 잘 돼야 될 텐데요. 어떤 조건에서 검색 기반을 맞춰야 되는 건지 그 부분을 가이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F12번을 눌러보면 이 사이트가 말하고자 하는 내용들을 어느 정도 이곳에서 볼 수가 있는데요. 좀 놀랍게도 현재 사이트는 영문으로 그냥 유비쿼스라는 단어 말고는 이 홈페이지가 어떤 정보를 전달하고 있는지 아무것도 알려주고 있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굉장히 시급한 부분이 될 수 있겠고요. 이 부분은 국문, 영문 가리지 않고 똑같이 문제가 되는 요소입니다. 이 부분을 실적인 예로 말씀을 드리자면 현재 다국어로 영문 사이트도 있습니다만 구글 웹마스터 도구라는 게 있고요. 구글 웹마스터 도구는 검색에 필요한 11가지 항목에 대해서 다 조건을 만족했을 땐 검색을 상위로 띄워주겠다라는 약속입니다. 그걸 잘 유지하고 있고요. 네이버는 폐쇄적인 검색 엔진이기 때문에 그런 게 없었는데요. 네이버도 작년에 웹마스터 도구라는 걸 내놨고요. 구글이 하는 것과 똑같이 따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로스 디자인은 구글에 매칭하는 검색 체계를 지원하고 있었는데요. 이제는 네이버까지 지원하는 체계가 돼버렸습니다. 그만큼 저희 크로스 디자인 홈페이지를 제작하시는 고객사들은 그 혜택을 보시게 되는 것이겠지요. 여기 보시게 되면 이 체크 항목들입니다. 여기 80자라고 되어 있는데 네이버는 80자고요. 구글은 120자입니다. 그래서 이 매칭이 다 됐을 때 앱이 아니고 웹사이트니까요. 앱은 X가 맞겠죠. 자, 이게 다 매칭됐다 그러면 홈페이지가 검색이 잘 될 확률이 높아지는 것인데, 더욱더 좋은 부분은 구글 베이스에서 이런 부분이 다 매칭되어 있기 때문에 해외에서도 검색 부분이 굉장히 잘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고요. 저희가 따로 작년에 한번 체크를 해봤습니다. 저희가 검색 얼마나 사이트 잘 되는지를 저희 고객사 홈페이지를 무작위로 추출해서 검색을 해봤는데요. 놀라운 결과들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는 저희가 따로 PDF 파일로 전달을 드리겠고요. 실예로 한번 보겠습니다. 그냥 간단히 여기에다요. 서울의 노원이라는 곳이 있죠. 노원의 교정치과를 제가 가야겠다라고 검색을 한다면 지역정보 뜨겠고요. 여기 밑에 병원들이 뜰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 하얀미소 치과가 1위 하고 있고요. 노원다인 치과 2위 하고 있는데 여기는 저희가 2년 전에 만든 홈페이지, 여기는 저희가 3개월 전에 만든 홈페이지입니다. 이 두 곳이 노원이라는 지역구 안에서 1위를 다 하고 있는 것이네요. 네, 이런 부분 굉장히 감사한 일이죠. 그래서 저희한테 홈페이지 의뢰하신 고객사가 그만큼 검색이 잘 된다라는 부분이겠고요. 네이버도 한번 보겠습니다. 노원 교정 치과. 자, 제가 노원에 살고 있다 가정했을 때 와, 경쟁 키워드 어마어마합니다. 자, 이 사이트에 대해서 웹사이트를 들어가 보게 되면 대한치과교정학회를 제외한 밑에서 네, 지금 하얀미소 치과가 1위 하고 있죠. 네, 그리고 현재 노원다인 치과가 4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치과 병원들에서도 이렇게 1위를 할 수 있는 부분인 건데요. 홈페이지를 만드는 첫 번째 목적인 검색 체계를 얼마만큼 잘 잡아놓고 사이트를 운영할 수 있느냐라는 부분을 지원을 잘하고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두 번째가 바로 웹표준입니다. 크로스 디자인은 웹표준을 준수하는 것인데요. W3C라고 하지요. 그래서 모든 브라우저에서 사이트가 동일하게 뜨게 하는 기술. 브라우저가 업데이트가 되더라도 사이트들이 틀어진다든지 어떤 부분에서 연출이 안 된다든지 이런 부분이 없어야 되는 것이 맞는 것인데요. 불행하게도 지금 현재 유비쿼스 홈페이지에 있는 여기 제품에 대한 부분들은 보면 네, 안전하지 않은 스크립트라고 해서 구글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현재 익스플로러에서 뜹니다. 네, 이게 바로 웹표준을 지키지 않은 사이트이다 라는 반증이 되겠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철저하게 지켜서 제작하는 회사로 크로스 디자인은 태생부터 웹표준을 지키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대표인 제가 웹표준 기반의 강의라든지 이런 부분을 많이 진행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저희가 철저하게 잘 지키고 있다. 그래서 사이트가 3년이든 4년이든 5년이든 안정성 부분에서 저희는 장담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실용적인 측면인데요. 크로스 디자인의 홈페이지를 돌아보시면 아실 수 있겠습니다만 저희는 반응형 웹사이트 전문 기업입니다. 저희 크로스 디자인의 홈페이지 돌아서 보시게 되면 메인 프로젝트부터 전체 프로젝트를 전부 다 보시게 되면 모든 홈페이지가 반응형 웹사이트입니다. 저희 회사는 현재 7년 됐고요. 6년 넘게 반응형 웹사이트만을 주력으로 개발해왔기 때문에 반응형 웹사이트라는 것은 브라우저가 이렇게 줄었을 때 홈페이지가 자연스럽게 디바이스별로 타블렛이라든지 거기에 맞게끔 체계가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크로스 디자인이 만든 홈페이지들은 이런 부분들을 철저하게 잘 지키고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반응형 웹사이트는요, 크로스 디자인과 다른 업체하고 비교를 해주신다면 그 회사 포트폴리오 들어가셔서 해당 사이트들 브라우저 한번 줄여보십시오. 이거 줄여보면 어떻게 체계 있게 잘했나 못했나를 아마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반응형은 잘한다가 아니고 매우 잘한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그 관리의 편리성 부분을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홈페이지를 제작하는 데 있어서 저희가 이렇게 동영상으로 제안을 드리는 것처럼 제작이 완료되게 되면 홈페이지에 대한 매뉴얼까지 저희가 동영상으로 제작을 해서 드립니다. 그래서 새로운 기기가 나온다든지 출시됐을 때 해당하는 카테고리에 해당하는 상품을 등록하시는 것들도 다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만약에 매뉴얼 드리게 되면 이런 텍스트 직접 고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이트의 유지보수 부분에서도 비용을 거의 들지 않으면서도 운영이 직접 가능하실 수 있겠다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아무래도 건축사 이런 곳들이 홈페이지에 포트폴리오 같은 걸 올리게 되면 형식이 매우 다양하기도 하고요. 그런 부분에서 여러 부분으로 직접 올리는 게 어려울 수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들어가 보게 되면 배경 이미지 직접 넣었고요. 텍스트 직접 넣었고요. 여기에 있는 이 아이콘 베이스라든지 이런 것들 다 직접 하신 거고요. 여기 상품도 직접 올린 겁니다. 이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더 중요한 부분은 이 요소가 반응형으로 구현이 된다라는 부분인데요. 보시게 되면 책 읽기 변하지요. 이런 기술적인 부분에서 크로스 디자인이 매우 잘하고 있다. 그래서 관리가 굉장히 편리하실 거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 더 중요한 부분일 텐데 주가 정보 부분이 현재 홈페이지에서 잘 나오지 않고 있는데요. 크로스 디자인은 신과 함께 영화 아시죠? 그 제작사인 덱스터 스튜디오라는 곳이 있는데요. 여기 홈페이지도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고 제작을 한 곳입니다. 여기 IR 쪽을 보시게 되면 여기에서 어떻게 서비스가 되고 있는지를 아실 수가 있겠고요. 이 사이트의 tone and manner에 맞게 이런 부분들이 실시간으로 전부 다 정보가 보여지고 있다. 그래서 이런 정보 부분들이 이렇게 tone and manner에 맞게 사이트에서 정보가 보여지고 있고요. 주가 정보를 보여주는 사이트가 주주분들한테 얼마나 중요한지, 투자를 지금 막 진행하고자 하는 분들한테 얼마나 중요한 요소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트에 아무리 많은 방문자가 오더라도 트래픽에 대한 다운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절대 없습니다. 크로스 디자인은 MBC 방송국에서 방송하는 프로그램에 대한 사이트까지도 개발을 하여서 실시간 보도에 있어서 사이트에 트래픽이 폭주했을 때에도 하루 방문자 저희가 14만 명까지도 커버를 다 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크로스 디자인은 이 모든 부분에서 사이트에 대한 제작 부분을 잘 협조할 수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은 한국어만 이번에 제작을 하시는 견적을 저희가 드립니다만, 저희 나중에 6개월 후라든지 영어로 우리 홈페이지 하겠습니다 라고 하신다면 그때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현재 홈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프로젝트 페이지에서 English로 가면 English main page로 가죠. 크로스 디자인은 그런 로직으로 짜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real page를 보고 있다든지 아니면 About Company 회사 소개 페이지를 보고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에 여기에서 English로 가면 그냥 이 페이지로 와야 되죠. 당연합니다. 네, 자, 이런 부분이 돼 있겠고요. 그 다음 기본 언어를 한국어로 해놨어도 영어까지 개발했던 상황이라고 한다면 만약에 미국에서 홈페이지를 연다면 기본 언어가 한국어로 돼 있어도 한국어로 열리지 않고 영어로 열릴 겁니다. 그래서 브라우저 언어인식 기반 서비스가 가능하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요. 나중엔 중국어가 필요하십니까? 그럼 중국어로 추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 제작 금액 범위 안에서 30% 정도의 추가 금액 안에서 홈페이지가 제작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크로스 디자인의 포트폴리오 베이스를 보시면 현재 이랜드 그룹사 홈페이지가 이제 다음 달에 런칭되고 이제 올라가게 됩니다. 크로스 디자인이 이랜드 그룹사 홈페이지를 만든 것인데요. 메뉴 체계를 보시겠습니다. 모두가 누리는 세상이라는 세 개의 메뉴 체계에서 고객에 대한 비전부터 미션, 직원에 대한 인재상, 채용 공고, 사회공헌 해서 유비쿼스도 사회공헌 부분을 많이 진행하시던데요. 이런 회사의 이미지적인 메이킹 할 수 있는, 환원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도 잘 노출했으면 좋겠고요. 사업 영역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sitemap, 카테고리 구성을 어떻게 구성하고 메이킹할지 이런 부분들 잘 해드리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말 상품에 많죠. 이랜드 그룹사가 많은 부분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만드는 홈페이지 부분에서 메인으로 다시 한번 가볼까요? 메인 하면 여기엔 이슈는 이렇습니다. 동영상으로 회사에 대한 소개 영상이 나오면서 마우스 위를 한번 내리면 섹션이 변하면서 모두가 누리는 세상이 무엇인지에 대한 간략한 소개와 이랜드를 통해서 무엇을 누릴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그들이 누리는 세상이라면 어떤 것들인지 그런 부분, 사업 부분, 비즈니스 영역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요. 이렇게 엣지 슬라이드라는 형식의 사이트를 제작할 때 많은 그 에이전시들이 구현 못하고 있는 게 바로 반응형입니다. 그래서 PC 사이트와 모바일 사이트를 따로 만드는 경우가 많고요. PC 사이트와 모바일 사이트 하는 에이전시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반응형 웹사이트 부분은 아직 적합하지 않다라고도 하는데 그들이 못하니까 그러겠죠. 네, 더 중요한 요소는요. 검색 엔진은 문이 두 군데 있고요. 두 개의 문이 있어서 PC 사이트 문이 있고 모바일 사이트 문이 있다면 홈페이지 방문자는 두 개로 나눠지게 됩니다. 그러면 접속량에 대해서 카운트가 반반 나눠지게 되겠죠.
해서 5,000명, 5,000명 방문한 사이트로 인지를 하게 된다면 저희 크로스 디자인이 만든 이랜드 그룹사 홈페이지는 5,000명, 5,000명이 들어왔다면 10,000명이 되는 겁니다. 왜요? 반응형 웹사이트니까 루트는 하나입니다. 그래서 크로스 디자인은 검색 엔진의 체계화된 사이트로, 그리고 안정된 웹표준 기반의 기술력으로, 그리고 실용적인 반응형 웹사이트로, 그리고 관리의 편리성을 더할 것입니다. 디자인 베이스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아이디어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크로스 디자인은 저희가 같이 협조하고 더 좋은 방향으로 사이트의 발전 방향을 모색해 드립니다. 자, 이 제품군 보실래요? 요렇게 마우스 휠에 따라서 이렇게 로테이션 되는 건데요. 이 제품에 필요한 요소가 이거이기 때문에 저희가 제안을 드린 부분이고 이렇게 연출이 된 것이고요. 그 다음에 소셜을 통해서 많은 홍보를 하고자 라고 한다면, 하지만 소셜 인력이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한다면 크로스 디자인에 도움을 청하시면 좋습니다. 여기 무궁화라는 회사도요, 오래된 회사입니다. 70년이 넘었죠. 여기 나오는 제품들 비누밖에 모르는 과거 세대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대형마트에 입점해 있는 것들은 정말 많습니다. 다 아는 부분들이고요. 이 회사가 이렇게 많음에도 홍보가 안 되고 있기 때문에 홍보에 할 수 있는 인원도 너무 적고요. 그래서 저희가 유튜브를 운영하시고 페이스북 운영하시고 인스타는 현재 묶어놓은 상태입니다. 인스타를 운영하시게 된다면 해당 사이트 부분들을 개발자 API 키를 저희가 심어드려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연출이 될 것이다. 그래서 무궁무진한 컨텐츠의 요소를 계속 호출하고 호출해서 사이트가 소셜로 더 확장할 수 있는 영역을 열어드릴 것이다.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잘 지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홍보가 되는 사이트, 이거 다 반응형이죠. 네. 그래서 고객사께서 홍보를 위한 사이트를 만들 목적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제작하는 프로세스에 있어서도 크로스 디자인은 협력하는 부분에서 브리핑할 수 있는 부분은 이렇게 성남에 지금 회사가 있으시죠. 그래서 직접 방문도 가능하겠고요. 이렇게 필요한 요소들은 커뮤니케이션을 적합하게 지원하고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크로스 디자인과 함께 확실한 홈페이지를 만드시면 좋겠고요. 사이트가 만들다가 중간에 멈추는 일 없도록 크로스 디자인이 장점이라면 지금까지 계약한 홈페이지가 단 한 건도 개발이 안 된 적이 없습니다. 저는 이게 자랑인지 몰랐는데요. 네, 이게 자랑이었던 걸 저희한테 의뢰온 홈페이지 제작사들, 의뢰하는 고객사를 보게 되면 한 10% 정도가 계약이 파기돼서 오는 경우들을 보면서 안타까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크로스 디자인과 함께 좋은 파트너로 저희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